로마서는 일 장에서 팔 장에서 기독교의 기본 교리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이 말씀을 분명히 하고 있고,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또한 십이 장부터는 그렇다면 의롭게 된 사람들이 공동체의 삶에서 특별히 개인적인 삶보다는 공동체의 삶을 많이 강조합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삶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십이 장에서는 교회 생활, 나와 믿음을 같이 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야 되는가 구체적으로 살폈다면, 십삼 장에서는 좀 더 넓어집니다. 그래서 국가, 권세자들이라고 하죠. 좀 더 넓은 의미의 공동체를 말하는데, 그 공동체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일 절에 각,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래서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국가 권력이 될 수도 있고요. 특별히 이 구절들은 보통 이제 국가 권력의 차원인데, 뭐 공동체의 권위자도 될 수 있겠죠. 가, 아, 집에서는 가장이 될 수 있고, 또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될 수 있고, 또 제자반에서는 제자반 리더가 될 수 있고, 모든 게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권위자, 위에 사람, 또 연장자, 그들에게 복종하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이걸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권세자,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건 아니건 상관이 없습니다. 즉 이것은 일반 은총이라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거죠. 특별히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복종해야 되고, 믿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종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어떤 개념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죠. 그리고 이 절에 보면 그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어기는 거다, 불순종하는 거다. 그러면서 심판을 자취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그 권세자를 지금 이 크리스찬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을 수종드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
두 번이나 말씀을 하시죠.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권세를 줘가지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징계를 하도록 하나님이 세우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또 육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일꾼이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질서를 유지하고 또 사회 정의를 세우는데 사용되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 권세자들, 우리가 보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대부분 자기의 명예욕, 권력욕에 사로잡혀 있죠. 그래서 한번 국회의원 떨어지면 그걸 견딜 수 없어 하잖아요. 그런 일들을 행하긴 하지만 악한 정부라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도둑을 잡고 살인자를 처벌하고 법을 집행하는 기본적인 그런 일들을 합니다. 실제로 국가가 가진 기본적인 치안 유지를 이렇게 수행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정부가 없고 이 권세자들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자유롭겠죠. 우리는 어, 이 정부가 없으면 너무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들을 종종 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정부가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권세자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 사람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무법천지가 되겠죠. 무정부 상태. 이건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거라는 겁니다. 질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질서를 가지고 세상이 통치되기를 원하시고 또 가정이 통치되기를 원하시고 교회가 잘 질서를 유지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정부를 향해서 중요한 행위들을 해야 됩니다. 뭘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도록 정말 선하게 이 땅을 통치하도록 계속해서 중보 기도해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든 안 믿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권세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그가 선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정말 오늘 말씀에 있듯이 선을 장려하고 악한 것들을 벌줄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임무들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전에 명예욕과 권력욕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 역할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중보하고 기도하고 또 때로는 감시하는 역할들을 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죠. 목사님, 어, 독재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히틀러, 뭐 본회퍼라는 사람이 신학자였는데 반기를 들잖아요. 그 다음에 뭐 전두환 같은 독재자들, 또 공산 정권 같은 그런 독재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무조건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거기에 대해 말씀을 하십니다. 두 가지 예를 드는데요. 만약에 이 정부가, 이 권세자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지 못하게 했을 때, 전도하지 못하게, 못하게 했을 때, 그때는 거기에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에서도 보면 관리들이 제자들에게 금지를 시키잖아요. 복음을 증거하지 마라. 그랬더니 사 장 일 절에 보면 우리는, 사도들이 말하죠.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거부하죠. 그 당시 관료들이 복음을 전하지 마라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위에 대해서 불순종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배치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전도하는 일들을 못하게 했을 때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복종하지 않고 불순종하지 않죠. 또한 두 번째는 자기 정체성을 상실했을 때입니다. 조금 전에 권세자들의 자기 정체성은 뭐였죠? 선을 장려하고, 선을 행해서 선을 장려하고 악한 것들을 징벌하는 그런 정체성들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정부가 선을 행하는 것들을 막고, 그렇죠? 오히려 악한 것들을 자, 자꾸 장려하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저항하는 거죠. 복종하지 않고 저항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차별금지법, 물론 이제 차별금지법 자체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안에 교묘하게 사단이 광명한 전사라고 하잖아요. 아주 아름답게 보이죠. 그렇지만 그 안에 악이 있는 건데 그 안에 동성애법을 교묘하게 집어넣었죠. 인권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같이 가는 겁니다. 같이. 좋은 법인데 거기에 묻어가는 겁니다. 악한 것이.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서명도 하고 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저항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민주정부 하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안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기도하면서 저항권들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또 뭐 Welcome to Video 사건 아시잖아요. 손정우 씨라는 사람이 그래서 아동 음란물을 이렇게 유포함으로 말미암아서 큰 문제가 됐죠. 근데 우리나라 법은 어땠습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처벌이 너무 약한 거죠. 그걸 우리가 알게 된 이유가 뭐였죠? 미국에서 이제 이건 전 세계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인터넷상의 문제였기 때문에 미국에서 범죄인 인도 조약을 통해서 넘겨주라. 우리가 처벌하겠다. 미국 가면 뭐 수백 년 나올 수 있는 징역이 수백 년 나올 수 있는 그런 범죄인데 우리나라 법은 너무 약해가지고 이미 풀려난 그런 케이스였죠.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분노하고 그랬었잖아요. 오히려 한국 사람들이 넘겨줘라, 넘겨줘라. 그런 경우는 미국 같은 데서는 교도소에서 바로 거의 죽는데요. 교도소에 있는 같은 동료들도 그런 아동 범죄는 굉장히 증오해서 거의 살해당, 살해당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렇처럼 어쨌든 정부에서 어떤 법의 테두리들이 좀 더 다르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시하고 기도하면서 좀 더 어, 이렇게 정부가 선한 일을 장려하고 악한 것들을 잘 징계할 수 있도록 어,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칠 절에도 보면 개인적으로도 할 일도 있습니다. 조세를 또 관세를, 세금이죠. 세금을 바치라고 하죠. 악한 정부이기 때문에 세금을 바치지 말라 이런 어떤 말을 쓰는 게 아니죠. 그래서 세금을 성실히 납부해서 그 일들을 잘 하도록, 정부의 기본적인 임무 수행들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도둑 잡고 살인자를 처벌하고 기본적인 치안 유지를 잘 할 수 있도록 세금을 성실하게 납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그런 분들이 없겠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내야 할 세금들, 특별히 이제 장사를 하면 유혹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세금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세금을 내지 않으려는 어떤 유혹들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제일 눈에 거슬리는 그런 가게들이 있는데, 현금을 사랑합니다. 대놓고 현금 달라는 말을 못하고 현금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교묘하게 써놓는, 아, 과연 저게 맞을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그런 데는 카드를 일부러 쓰죠. 그래서 정확하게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자기 자신들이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합당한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것을 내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건 성경적으로 굉장히 옳지 않는 범죄죠. 범죄. 죄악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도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라고 했고요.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그 일들을 담당했을 때 이 국가가 잘 돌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뭐 국가에 대해서도 그렇고요. 음, 더 좁혀보면 제자반에서 제자반 리더에게 우리가 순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요즘 호남대 씨씨씨 졸업반이 있으면 졸업반들 사 학년이죠. 그 친구들 열 명을 데리고 어, 못 만나니까 줌으로 온라인 순모임이라는 것을 합니다. 성경 공부 모임을 하죠. 그런데 이제 바쁘잖아요. 굉장히 바쁘잖아요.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 저녁에 아홉 시에 이제 모여서 줌으로, 주로 제가 밤에 사역을 많이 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깨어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늘 하는데요. 매주마다 하는데 꼭 한두 명씩이 빠집니다. 연락이 오죠. <laughs> 오늘 시험 있습니다. 이번 주에 시험 있습니다. 졸업고사 있습니다. 뭐 또 갑자기 시골에 내려가야 되겠, 되겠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 격려해주고 기도해주죠. 근데 속 마음속에서는 깊은 곳에서는 하, 좀 아쉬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 일이 시험보다 못한 일인가? 이런 생각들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 하나, 중요하고 정말 하나님의 권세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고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다른 것에 우선순위가 밀리다니 이런 마음이 이제 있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제 안에. 물론 그들의 어, 시험도 중요하잖아요. 사 학년 때 얼마나 중요해요. 취직 시험, 취직 시험이 중요하고 졸업을 해야 되니까 엄청 중요한 일이죠. 근데 그 한 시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이것이 과연 어, 그런 일들에 밀릴 만큼 소중하지 않는 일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격려하면서 와라. 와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이 이야기들을 계속 하죠. 제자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이유가 많이 있죠. 급하고 중요한 일들이 엄청 많잖아요. 얼마나 급한 일들이 많아요. 당장 처리해야 될 일들이 엄청 많아요. 누가 한가해서 제자반에 참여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급하진 않아요. 그렇죠? 제자반이 어디 급합니까? 급한, 급하지 않죠? 왜냐하면 왜 안 급해요? 다음 주에도 있습니다. <laughs> 매주마다 있는 제자반, 그게 뭐에 급합니까? 하지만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죠. 그 한 번이지만 그 한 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하고 우리 인생이 바뀌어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는 일이니까요. 엄청 중요한 일이죠. 이런 것들이 먼저 우선순위에 둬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냥 다 밀려나고 밀려나고 이것에 밀리고 저것에 밀리고 막 밀리다 보면 언제 주의 말씀을 듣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자반 리더의 말에 순종하고 함께 가자, 함께 주의 말씀을 듣자 할 때 우리가 귀 기울여 들으며 그것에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크게는 국가 권위에, 국가 권세자들에게 우리가 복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는 공동체에 계속해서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공동체 리더의 말에 우리가 순종하고, 물론 이제 똑같죠. 그 사람이 나에게 악한 것들을 시킨다든가 <laughs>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게 한다든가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거부해야 되죠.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어, 남편에게 우리가 복종해야 되죠. 그렇죠? 순종해야 되죠. 그렇지만 남편이 교회에 못 가게 하고 하나님 예배하지 못하게 한다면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렇죠? 그 권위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겠잖아요. 좋은 지도자가 되도록, 좋은 권, 권세자가 되도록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 그것만큼은 순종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위자에 대해서 우리가 복종한다는 것들은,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음, 우리 공동체의 리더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또한 뭐 하라겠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뜻대로 잘 다스리도록 리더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선이지, 막 뭔가를 비난하려고 하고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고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사람들을 세워가는 것들이 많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사랑에 대해서, 사랑의 빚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랑의 빚. 사랑의 빚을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빚은 어떻습니까? 갚아야 되죠. 저는 원래 이제 빚을 안 지는 스타일인데 어, 안 써버리는데요. 없으면 안 쓰는. <laughs> 그래서 빚이 없었는데 최근에 빚을 많이 졌습니다. 이유가 있죠. 네. 그래서 뭐 집을 산다든가 그랬을 때 우리가 빚을 지잖아요. 그럼 어때요? 가장 먼저 빚을 갚잖아요. 그렇죠? 다른 거 쓸 거 줄이고 아끼고 해가지고 빚을 먼저 갚는 것처럼 사랑의 빚, 사랑의 빚이라는 것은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 사랑이 가장 제일 중요한 임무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았으니까 반드시 줘야 된다는 거죠. 그 의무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사랑의 빚을 지지 말라 이 말은 우리가 받았으니까 반드시 줘야 된다는, 반드시 줘야 되는 의무가 있다는 것을 그렇게 의미, 의미하죠. 그래서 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그래서 이것들이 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다 들었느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다 들었다. 다 포함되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율법을 다 이루었다. 이 말이 그 말입니다. 율법을 다 이루었다는 것은 모든 그 계명들 중에 사랑이 다 포함되어 있다. 다 들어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율법의 완성이라는 말도 그렇게 해서 쓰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 사랑하기 때문에 간음하지 말아야 되고요. 사랑하기 때문에 살인, 살인하지 말아야 되고요. 사랑해서 도둑질하지 않고요. 사랑해서 탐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랑이 완성이고 그다음에 다 이루었다. 율법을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럼 율법이 폐지됩니까? 그렇게 늘 의문을 가졌죠. 제자들이, 그 당시 제자들이 예수님이 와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럼 율법을 다 폐기하는 겁니까? 아니죠. 완성한다고 이야기하고 성취한다고 이야기하죠. 오히려 사랑으로 그 일들을 행하라 이겁니다. 모든 일을 행할 때 사랑으로 행하라. 즉 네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뜻대로, 성령님께서 움직이시는 대로 그 일들을 하라 이거죠. 이건 뭐 범죄할 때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선을 행할 때도 동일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 안에 사랑이 있어야지 우리 행위가 온전해지고 완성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의미들을 쭉 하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재림의 때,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구원의 날이 가까워졌죠. 여러분 천국 갈 날이 오늘도 벌써 한 시간이 가까워졌죠. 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제 천국 빨리 갈 수 있습니다. 네, 벌써 어제보다는 벌써 하루가 빨라졌습니다. 대박이잖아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천국행 음, 놀라운 역사가 가까워지고 있는 그 이야기를 지금 하면서요. 어, 그럴 때 어떻게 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래서 깨어나라. 성경에서 이제 깨어나라 이렇게 말하죠. 계속해서 잠자는 자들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깨어 일어나라. 내가 빛을 비추겠다. 이렇게 에베소서에서도 말씀을 하시죠. 깨어나라, 일어나라 말씀하시면서요. 그래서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중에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 빛의 갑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자. 다 이제 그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죄악 가운데 거하지 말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결한 삶, 깨끗한 삶, 거룩한 삶을 살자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로마는 어, 책들을 읽어보면 죄와 악이 가득한 도시였죠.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술 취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고 호색하고 뭐 별게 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계속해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 말씀을 계속 하시잖아요. 결국에는 사람의 죄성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그걸 따라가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계시록에도 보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거기에 죄악 가운데 거하지 말라고 하죠. 코로나 때문에 광주에도 호스파, 호스트바라는 게 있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저도. 그렇죠? 남자 술집 접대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주부들이, 여자들이 이제 거기 가서 이렇게 접대를 받는 건데요. 어, 처음 알았어요. 어, 뭐 서울에는 있다는 말 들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게 에, 드러나게 된 거잖아요. 거기 간 사람들이 걸리게 되고 하면서 처음으로 드러나게 됐는데, 어쨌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만큼 음란하고 패역한 세대, 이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거에 대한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따라 정말 거룩하고 깨끗하고 의로운 삶들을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거죠. 이 어둠 속에 살아갈 때 우리, 우리들은 늘 이제 이 첨단 과학 문명이 발달된 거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빠른가, 얼마나 빠르게 통신할 수 있는가, 얼마나 최신 기술을 가지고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는가, 이것에 늘 관심이 있죠. 근데 그 이면에 어찌 보면 악이 가득하고, 그렇죠? 인간성이 상실되고 죄악이 가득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도 유혹을 받고 그것에 끌려갈 수 있는 소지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때 우리는 얼마나 깨끗한가, 얼마나 거룩한가, 난 얼마나 의롭게 살고 있는가, 이것에 관심을 둬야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할 수 있다고요? 여기서 보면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빛의 갑옷을 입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악을 우리가 저항하고, 그렇죠? 그럴 수 있는 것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겉옷을 입은 겁니다, 지금. 예수님을 입어야지 우리가 가능하다. 이걸 성경이 분명하게 지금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이 일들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성령 충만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깨끗하게 살고 싶어도, 아무리 의롭게 살고 싶어도, 내가 아무리 거룩하게 살고 싶어도 안 되는 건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안 됩니다. 목사도 안 되고요. 장로도 안 되고요. 집사도 안 되고요. 제자반 리더도 이게 안 됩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거죠. 주님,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저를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울부짖음이고 우리의 기도 제목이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정말 이 마지막 때 정결하고 거룩한 의로운 그런 삶들을 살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네, 오늘 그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권세자들, 여러분들 공동체 리더들 있잖아요. 국가 대통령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또한 이 마지막 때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내 안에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제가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는 할 수 없으나 주께서 그렇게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 안에 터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자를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리더로 삼아주시고 또 순종하는 자로 복종하는 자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 권세자들에게 우리가 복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중보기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그들을 비난하기보다는 중보기도하고 돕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빛의 갑옷을 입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 안에서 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죄악의 유혹에 너무 쉽게 넘어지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우리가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랑이 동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으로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오늘 또 귀한 헌금을 통하여 주님 앞에 자신을 온전하게 드리는 그런 귀한 성도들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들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이 헌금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